유씨입니다. 그 장박지에 이스턴블랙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. 이스턴블랙. 이스턴블랙은 모델은 2고 6년 전에, 7년 전에 제가 처음 그 텐트입니다. 처음 산 텐트. 아실 분은 아시지만 엄청 크고, 설치는 뭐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크기는 엄청 큽니다. 근데 혼자서 쳐도 되긴 하지만 힘듭니다. 많이 쳐볼 겁니다. 좀 쉬었다가. 그 당시에 가격은 뭐 어마어마하게 비쌌어요. 이게 200만원 좀 넘게 주고 산 것 같습니다. 구성은 텐트 본체, 그리고 폴대, 가방이 두 개예요. 두 개. 두 개인 이유는 텐트 쳐보면 압니다. 텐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 가방 전체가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부에서 이너에서 뭐 사람들 8명까지 잡았고, 전실도 넓어가지고 뭐 한 8명이서 문제없이 다니면서 이렇게 식사하고 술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엄청 큽니다. 큰 텐트입니다. 세탁소에 맡겨가지고 깨끗하게 세탁을 하고, 또 세탁소 또 서비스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유료 서비스 중에 하나가 빗물 그냥 흘러내릴 수 있도록 발수 코팅이라는 게 있는데요. 5만원 더 추가해가지고 세탁은 여기서 했고요. 세탁 비용은 한 18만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18만원. 이게 이제 치실 때 이제 단점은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나온 상태로 이게 힘을 가해지면 얘가 찢어집니다. 얘가. 이게 단점이에요. 이게 세 번이나 제가 이거를 했는데 수리킷도 있긴 한데 이거 엄청 비쌉니다. 코베아가 또 서비스는 잘 돼 있으니까는 하면 되긴 한데, 그래서 아예 저는 하나를 예비용으로 가져다닙니다. 그냥. 폴대를 세 번 교체를 했습니다. 세 번 교체. 폴대 하나가 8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한 개당. 그것도 폴대 크기 보시면 압니다. 왜 비싼지. 폴대를 항상 치실 때 두 명이서 치실 때 한쪽에서 항상 밀어줘야 됩니다. 절대 반대쪽에서 당기시면 안 되고, 당기는 순간에 폴대가 빠지면서 부서집니다. 유해서 치면 이게 치는 건 힘들지 않습니다. 기둥 두 개만 하면 자립이 되기 때문에 자립 후에는 그냥 나머지는 혼자서 가능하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습니다. 치는 요령 같이 한번 보시죠. 가봅시다. Let's go. 상부에 클립 하나, 둘, 세 개, 가운데 메인 양쪽에 하나, 그리고 이 안에도 이게 있습니다. 양쪽에 하나씩. 세탁한 텐트가 나옵니다.
반틈 크기입니다. 반틈 크기. 이제 반을 더 펼쳐 보겠습니다. 뭐 한 이 정도 크기, 이 정도 크기. 여기가 센터입니다. 센터. 그리고 여기 모기장 있는 쪽이 전실입니다. 전실. 그리고 여기는 모기장이 없어요. 없는 쪽이 이너. 여기 전실, 여기 이너. 이스턴블랙은 큰 텐트라서, 거실형 큰 텐트라서 폴대가 이만큼 들어갑니다. 폴대가. 이게 다 폴대. 근데 조금만 배워놓으면, 한 번만 배워놓으면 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아요. 끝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게 보조 폴대. 이 끝에 이거 달린 거는 이제 위에 그늘 칠 때 폴대 두 개. 많이들 헷갈려 하는데 여기 보면 실밥이 지나간 라인이 있습니다. 이렇게 라인. 이 라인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이 라인 끝에는 항상 이렇게 끼우는 클립이 있습니다. 클립. 한 개 클립. 양쪽에 두 개 크로스 되면 이렇게 자립이 되고 나면 다음부터는 좀 쉽습니다. 수월합니다. 자, 메인 폴대 4개. 엄청 쉽잖아요. 지금 이거 보면 쉬워. 치기가 쉬워 이거. 이거 이제 오래 하고 팔든가 해야지. 이렇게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같은 색깔로. 얘랑 얘랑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. 근데 코베아는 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, 폴대를 실수로 잘못 만약에 하게 되더라도 걱정을 안 하는 게 절대 안 꼽힙니다. 진짜 미친 힘을 줘서 이제 꽂는데, 그러면 생각을 빨리 바꾸셔야 돼요. 이 꽂는 위치가 잘못된 거예요. 잘못된 거. 코베아 거는 조금만 힘주면 웬만하면 들어가는데 그 이상의 힘이 들어가면 잘못 꽂은 거니까 다시 한번 보시고 체크하시고 끼우시길 권장드립니다. 자, 반대쪽.
이런 클립들 딱 보면 어디 꽂아야 될지가 나옵니다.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어. 아유 씨, 위치 선정. 여기가 이렇게 지붕이 생깁니다. 이렇게 마지막 거 이거 폴대 제일 얇은 거 이렇게 생깁니다. 이렇게 딱 보면 아, 여기 끼우는구나 라는 데가 있습니다. 알아. 그래서 장표에 끼우 광대까지. 이너는 여기 중심으로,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, 여기 딱 내다 싶은 데가 있어요. 아, 여기 또 여기 딱 있어. 딱 여기 딱 걸고, 여기 딱 걸고 걸고 끝. 엄청 금방 끝났습니다. 하나도 안 힘들었고 할만하네. 오랜만에 해도. 오케이, 여기까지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 안 힘드네. 안 힘들었고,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아까 폴 때 혼자 할 때는 밀면서 하니까 상관없는데 누가 도와주면 반드시 당기는 사람이 당기게 되면 폴대가 이게 가운데가 끼어 있는 상황에서 이게 벌어지면서 여기가 찢어집니다. 찢어져. 그거 유의하시고, 그리고 이 캠핑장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차도 주차가 돼 있기 때문에 차량하고 아이들이 때에 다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돼요. 혼자 치실 때는 주변 상황 보시고 사람이 없는지 확인하고 피칭을 시작하셔야 되고, 애기들이 있는지 없는지, 이 폴대가 너무 길기 때문에 항상 유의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는 팩을 박으실 적에 주의하셔야 되는데, 일단 제일 끝단 팩을 두 개를 먼저 박으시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박으시는데, 입구하고 이너 뒤쪽 앞쪽 문, 뒤쪽 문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와요. 내려오는데 폴대만 생각하고 뒤로 너무 붙여버리면 뒤에 장애물이 생겼을 때 이걸 다시 또 옮겨야 되는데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어른 4명이서 이제 옮겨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. 뒤에 공간 확보를 충분히 하시고 이거 이제 팩 박는 데까지 또 생각을 하셔서 하셔야 되고, 전면 창도 열립니다. 열려서 폴대를 이용해 가지고 그늘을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늘을 칠 수가 있는데 이 그늘을 치는 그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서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. 웬만한 캠핑장은 얘 들어가기가 힘듭니다. 힘든데 힘들기 때문에 그 캠핑장 정보도 확실하게 알고 사이트 크기도 알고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. 여기 캠핑장은 이쪽으로 거의 한 10, 15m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주는 데라 이거 그냥 쳐도 뭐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는 뭐 사이트가 정해진 규격이 정해져 있는 곳에서는 좀 힘든 텐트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힘들지 않았고 뭐 수월하게 친 것 같고, 한 이거 피칭하는데 한 30분, 이거 저기 촬영하면서 피칭하는데 한 30분, 이제 팩 받고 이제 가보겠습니다. 차 밀리면 또 조지니까 또 이제 또 다른 이 안이 어떻게 바뀌는 것도 이제 한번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이.